찬송가 사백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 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찬송하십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지는 몸 컴컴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육 페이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읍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부르짖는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다급하고 위급한 일을 만났는데 조용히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평소에는 크게 말하지 않던 사람도 위급하고 다급한 일을 만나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크게 소리를 지르게 됩니다. 만약 우리 집에 불이 났는데 점잖고 낮은 목소리로 불이 났네요, 불이 났네요, 우리 집에 불이 났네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온 힘을 다하여 불이야, 불이야, 사람 살려, 불이 났어요, 사람 살려 하게 됩니다. 다급하고 위급한 일을 만났을 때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죽을 것 같아요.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부르짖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부르짖는 기도는 누구에게 배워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마음이 괴롭고 답답한 사람은 부르짖지 말라고 해도 부르짖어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부르짖는 기도를 아주 좋아하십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 다른 때보다 더 강력하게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오늘 본문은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인 주전 오백팔십칠 년 예루살렘이 바벨론 군대에게 포위당한 상황이었습니다. 바벨론 군대는 이 예루살렘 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만큼 흙으로 토성을 쌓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외부와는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성 안에 있던 양식마저 이제는 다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시간만 조금만 있으면 바벨론 군대에게 완전히 점령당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이 절망의 때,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주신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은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렸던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나라가 망할 상황이 되었으면 하나님께 눈물로 부르짖고 간구할 때인데 그러지 않는 것을 보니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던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답답하셨으면 예레미야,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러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가서 말해라고 시켰겠습니까? 사방이 막혀서 더 이상 해결할 방법이 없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을 생각조차 안 할 정도로 영적으로 매우 타락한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믿음 있는 사람입니까? 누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평소에는 티가 잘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위기의 상황이 되었을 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다면 위기의 상황이 닥쳐왔는데도 진짜 위기인 사람이 누구입니까? 꿀먹은 벙어리처럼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강아지도 위기를 느끼면 동네가 떠나갈 정도로 깨갱깽 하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가 위기의 순간이 닥쳐왔는데도 부르짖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삼 절에 이러한 위기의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어 기도하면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크고 은밀한 일이 무엇인지 여섯 가지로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오 절에 보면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바벨론 군대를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겠다 말씀합니다. 둘째는 육 절 상반절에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치겠다 말씀합니다. 셋째는 육 절 하반절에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나타내 주겠다 말씀합니다.
넷째는 칠 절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말씀합니다. 다섯째는 팔 절에 하나님께 범한 모든 죄를 정결케 하며 모든 죄악을 사하시겠다 말씀합니다. 여섯째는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되고 찬송과 영광이 되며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듣게 될 것이고 내가 베푼 이 모든 복과 평안으로 말미암아 열방이 두려워 떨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가 나에게 부르짖어 기도하기만 하면 이 모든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해 주시겠다. 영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육체적인 문제, 질병의 문제, 환경의 문제, 이 모든 것을 전부 다 해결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너희는 뭐만 잘하면 된다는 겁니까? 부르짖어 기도하는 일만 잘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가장 힘써야 될 일은 부르짖어 기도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일은 부르짖어 기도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다른 것은 부족하고 연약해도 부르짖어 기도하는 일만 잘해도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고, 하나님 아버지 뜻을 이룰 수 있게 해주겠다고, 복을 내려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다고 이 말씀은 다른 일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부르짖어 기도하기만 하면 된다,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평상시에는, 위기시가 아니라 평상시에는 기도도 열심히 하고 주어진 일도 최선을 다해 감당을 해야 되지만 내 힘으로 감당이 안 되는 어쩔 수 없는 위기의 순간이 다가왔을 때 부르짖어 기도하면 반드시 도와주시고 응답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남북전쟁 중에 미국의 인기 배우 제임스 머독이 링컨 대통령의 초청으로 백악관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대포 소리에 잠을 설치게 되었고 이른 새벽에 흐느껴 우는 소리에 잠을 완전히 깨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새벽에 흐느껴 우는 소리가 도대체 어디서 나는 것일까 알아보기 위해 구석구석을 돌아보았더니 링컨이 대통령 집무실에서 흐느끼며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부족한 종입니다. 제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이 민족을 불쌍히 주시고 하루빨리 전쟁이 마무리되어 통일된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링컨이 가장 좋아했던 성경 구절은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이라고 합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얼마나 링컨 대통령의 인생 가운데 고난과 환난이 많았으면 이 말씀을 좋아했겠습니까?
얼마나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응답을 많이 받았으면 이 말씀을 좋아했겠습니까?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위기와 환난을 만나게 되었습니까? 전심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내가 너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을 허락하였으므로 너는 나에게 와서 부르짖으라는 뜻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눈을 못 보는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나옵니다. 어느 날 바디매오 앞으로 예수님께서 지나가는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때부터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 목을 놓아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구원자 메시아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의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소리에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시끄럽다고 조용히 하라고 고함을 질러댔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부르짖는 소리에 발걸음을 멈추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를 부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선포하신 후에 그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발걸음을 멈추십니다. 사람들은 비난하고 조롱해도 하나님께서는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믿음으로 인정하시고 응답해 줄 줄 믿습니다. 모쪼록 모두가 인생의 위기와 환난을 만났을 때 링컨처럼 바디매오처럼 전심을 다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심으로 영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육체적인 문제, 질병의 문제, 환경의 문제를 전부 다 해결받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하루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날마다 함께 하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항상 돌보시고 사랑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내 욕심과 내 편안한 것만 쫓아 행할 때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오늘도 거룩한 마음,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오늘 말씀처럼 링컨처럼 바디매오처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하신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여 하나님의 도우심과 응답을 경험하는 귀한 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제목 가지고 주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밤에 기도할 때에 성령이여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